안녕하세요. 최 기자의 탈모 여지도 고고고. 인천 중구에 있는 인하대학교 병원에 찾아왔는데요. 피부과 최광성 교수님을 찾아뵙고 탈모에 관한 좋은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교수님.
예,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네, 네,
탈모인 뉴스의 최영훈 기자입니다. 탈모 여지도는 우리 주위에 탈모 명의분들을 찾아서 탈모에 관해서 좋은 말씀을 듣는 코너인데요. 가톨릭대학교 강 교수님이 어, 탈모 명의로 교수님을 추천하셨어요.
네, 네.
<laughs> 교수님을 추천하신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아, <laughs> 강훈 교수님과 저는 굉장히 오랫동안 대한모발학회를 같이 그 활동을 해왔고요.
네.
아, 운이 좋게 그 회장을 이어서 그 이번에 모발학회 회장을 했기 때문에 아마 저를 추천한 것 같습니다.
네. 네.
감사드립니다, 강훈 교수님. <laughs>
<laughs> 대한모발학회에 관해서 간단하게 소개 먼저 좀 부탁드리고요.
아, 예. 모발학회 자체는 대한피부과학회의 산하학회, 즉 피부과 전문의로 구성된 학회입니다. 역시 학회니까 학술대회를 하고요. 또 저희는 조금 빨리 국제화에 눈을 떠서 이천십사 년에 세계 모발학회라는 거를 제주도에서 개최도 했습니다. 전 세계 모든 가장 앞서가고 가장 전문적으로 모발에 대해서 연구하는 학자 아니면 피부과 의사들의 총 연구 모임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국제적인 활동도 활발히 벌이고 있다고 할 수가 있겠고요.
심각한 원형 탈모증 환자에 대해서 가발이 의료보험이 됐으면 하는 것을 추진하고 학회 차원에서 계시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네네. 네네. 네. 네, 네, 네. 네네.
그쪽도 계속 추진하실 계획이신지에 대해서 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전두 탈모 환자 이런 분들은 굉장히 어렵습니다. 머리나 뭐 심, 심하면 뭐 눈썹이나 뭐 이런 것도 다 없기 때문에 사회적으로 상당히 좀 이렇게 고립이 된다거나 본인의 어떤 프라이버시를 지키기 위해서 꼭 가발을 써야 되는 그런 어려운 면이 상당히 많거든요. 본인의 어떤 그 탈모 상태를 적절히 가릴 수 있는 거, 이게 중요하잖아요. 가발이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 그래서 그러한 가발이 현재는 본인이 다 부담을 해서 구입을 해야 되잖아요.
네.
근데 그게 보통 한 좀 자연스러운 가발은 하나에 한 이백만 원 정도 합니다.
음. 꽤 비싸죠.
근데 이제 그거가 하나만은 또 안 되고 뭐 세척을 하거나 그러려면 두 개가 필요하고요. 또 그 내구성이 이렇게 오래 가지 않아서 뭐 몇 년에 한 번씩은 바꿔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음.
모발에 대해서는 그 약간의 어떤 규정상 현재 좀 문제가 있는데요. 두피에 모발이 없는 거를 그 장애라는 걸로 아직까지는 인정을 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그거에 대해서도 아주 오래전부터 그 대한 모발학회 전임 회장님부터 해가지고 저희들이 계속 문을 두드렸는데 현재까지는 그거를 저희들이 원하는 만큼의 그런 그 의료 보장구로서의 가발을 아직 인정을 못 받았습니다. 원형 탈모 환우회와 열심히 현재는 노력을 하고 있는데요. 제가 한번 회장 때 되면 더 좋겠지만 후임이라도 계속 이 어떤 과제를, 과업을 이어서 의료 보장구로서의 그 인정을 받는 거, 이거는 계속 추진할 생각입니다.
그냥 가발하면 미용을 생각하니까 그런 것 같아요. 인식이.
네.
미용으로서가 아니라 어떤 생활으로서의 가발을 이제 그 보험을 추진하신다는 그런 측면이고요.
네네.
교수님 말씀을 드리면서 드는 생각은 원형 탈모에 굉장히 그 고통이 심하다고 들었는데 꼭 경험해 보지 않아도 그분들이 아, 원형 탈모를 갖고 있는 환우들이 얼마나 힘들 것인가에 대한 그런 인식이 좀 있어야 될 필요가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래서 사실은 환우회가 굉장히 많잖아요.
네네.
근데 원형 탈모 환우회는 이제 생긴 지가 얼마 안 됐습니다. 정식적으로 발족한 건 한 이 년 됐는데요. 탈모 자체를 대부분이 아주 친한 지인들 외에는 모르게 대부분이 가발을 사용합니다.
네.
근데, 근데 만약에 환우회다 하고 활동을 하고 해야 되면 자기가 노출을 해야 되잖아요.
네. 네.
그래서 이제 그러한 것들에 대해서 대부분의 사람들은 어려워하니까 그동안에 잘 안 됐던 거죠.
네.
환자들 자체가 그 받고 있는 스트레스는 두 가지인데, 자기 자체가 받는 스트레스와 또 하나는 이제 주위 가족들이 자기를 걱정하는 거, 주위에 그냥 모르는 사람도 어, 괜한 관심.
네.
아, 당신 같은 사람은 뭐 내가 잘 아는 용한 데가 있으니까 거기 한번 가봐라. 뭐 아니면 이거 하면 좋다고 하는데 전혀 모르는 분들이 갑자기 옆에 앉아서 이렇게 해라든지 이렇게 하는 그런 관심도 환자들이 굉장히 힘들어합니다.
네. 네.
주위 사람들이 조금은 더 배려를 해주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원형 탈모에 대한 얘기가 나왔으니까 교수님 논문 중에서 보니까요, 디피씨피라고 하나요?
네네.
그 치료에 대한 언급이 있으셨고 그걸로 상까지 수상하셨더라고요.
네네. 네네. 네네.
간략하게 좀 말씀 좀 부탁드립니다.
그냥 전반적으로 이제 두피의 탈모 범위가 뭐 오십 퍼센트 이상 이렇게 넓어지게 되면 실제로 그런 탈모 환자들은 난치성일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리고 장기 치료해야 될 가능성이 많은데, 원형 탈모는 특징이 우리 몸의 털을 내 몸의 면역 세포가 공격을 해서 생기게 되는 건데요. 이게 자연히 없어지지 않는 경우가 많이 있는 거죠. 근데 그러한 환자에게 털을 공격하지 못하도록 고장난 면역 세포를 억제하려면 몇 가지 방법이 있는데, 독일의 의사 해플이라는 분이 처음 이제 그런 디피씨피라는 그런 약품을 이용해서 환자에게 일종의 그 인공적인 접촉 피부염을 유발을 했습니다. 그래서 인공적인 접촉 피부염을 유발을 하게 되면 그 피부염에 의해서 털을 공격하는 세포를 억제하는 그런 새로운 면역 반응을 유도할 수 있고, 그거에 의해서 결국 털이 더 이상 공격을 당하지 않으니까 털이 나게 되는 이런 그 결과를 보게 되는데요.
음,
이 외국에서 처음 디피씨피라는 약물은 그렇게 약으로 개발된 게 아니었는데 그거를 적용을 해서 안전하고 그런 걸로 이미 인정이 되어 있는 건데요.
네.
굳이 그거를 의약품으로 만들어서 어떤 재료비나 그런 원료비를 올릴 필요가 없이 사용을 하고 있는 거죠.
음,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규정상 모든 인체에 도포하는 거는 다 의약품이 되어야 된다.
음, 네, 네.
입니다. 국내 법상 풀어야 될 그런 문제가 있어서 그것도 역시 그 모발학회에서 준비 중에 있습니다.
사실 좀 가벼운 질문입니다. 교수님께서 탈모를 연구를 많이 하시는데 혹시 교수님도 탈모로 고민을 해보고 계신 적이 있었는지, 지금도 하고 계신지.
네. 아, 아, 그러면 저는 사실 그 태어날 때부터 머리가 많지 않았어요.
네.
사람마다 다 다르거든요.
네, 네.
굵기와 개수는 부모님한테 물려받습니다.
음, 유, 유전.
남성형 탈모증도 <laughs> 물려받는데 본인의 원래 굵기나 그런 것도 물려받거든요.
네. 네.
다행스럽게 그렇게 뭐 많이 빠지진 않았고 그냥 나이에 따라서 적당히 그냥 줄어드는 정도로 돼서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안드로겐성 탈모 같은 경우에도 교수님이 생각하신 때 지금까지 가장 좋은 치료법은 어떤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네네. 그러니까 결국은 약물 치료죠. 그러니까 허가받은 약물, 그러니까 허가받았다는 의미는 요즘 우리가 말하는 뭐 코로나 일 상, 이 상, 삼 상 같이 그런 약의 효과를 인정받기 위해서는 안전성, 그 다음에 소규모의 사람을 대상으로 하는 연구, 그래서 용량을 결정하고 결과를 얻어서 결국은 먹는 사람이 효과가 있고 먹지 않은 사람 효과가 없을 때 차이가 통계적으로 유의할 때 이제 약으로 인정을 받는 거거든요. 그런 식으로 해서 인정을 받은 치료법은 사실은 그 먹는 약인 그런 그 피나스테라이드나 두타스테라이드하고 그 다음에 바르는 약 미녹시딜제 외에는 현재까지는 없거든요.
네.
혹시라도 뭐 샴푸를 좋은 걸 쓰면 어떨까? 또는 건강식품을 먹으면, 또는 뭐 운동을 열심히 하면 더 좋아지지 않을까? 몸에 좋은 음식을 먹으면 좋아지지 않을까? 당연히 좋아질 수 있죠. 그렇지만 그 약을 빼놓고 만약에 그것만 한다면 당연히 효과가 미미하겠죠. 가장 중요한 거를 빼고 나머지를 하는 건 의미가 없는 거죠.
가장 좋은 치료법은 현재까지는 먹는 약 하셨는데, 사실 또 먹는 약을 선택해야 되는 사람들 입장에서 보면 부작용을 고려를 안 할 수가 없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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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거에 관련해서 그러면은 교수님이 생각하시기에는 부작용이 있어요. 그러면 걱정 안 하고 끊으면 문제가 없나요?
그 일단은 치료를 왜 하느냐가 중요하겠죠.
네네.
내가 이제 그 별로 탈모도 심하지 않은데 탈모도 걱정이 되고 부작용도 걱정이 되면 차라리 안 하는 게 낫겠죠.
아, 네.
근데 이제 실제로 탈모가 있고 또 가족력에도 보면 탈모가 꽤 빨리 진행이 되고 이러는 경우에는 치료를 해야겠죠. 그리고 이제 실제 임상에서 보면 환자분들한테 드리면 이제 그걸 아주 민감하게 받아들이면 약을 안 드시는 분도 있어요. 그 삶의 질이라는 거는 본인의 어떤 생각하기 나름이잖아요. 그러니까 뭐 탈모에 대한 것이 가장 외모에서 탈모 머리카락이 중요하다 생각하면 그래도 먹는 분이 있고요. 요즘은 또 이제 발기부전이나 이런 것들 도움을 주는 약들도 있으니까 그런 거를 먹으면서 그냥 나는 극복하겠다 이런 분도 있고, 그렇지 않고 뭐 전혀 나는 안 되겠다 하고 그냥 끊는 분도 있습니다. 소규모의 연구지만 해봤더니 평균 이제 오래 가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 약을 먹으면 이제 뭐 일시적으로 그런 뭐 성욕이 감퇴했다 이런 말들을 하는 분들이 있는데 짧게는 한 달, 네, 그런 증상이 사라지기도 하고, 오래 가는 사람은 물론 당연히 뭐 한 십 개월, 뭐 일 년 이렇게 갈 수도 있겠죠.
음.
그래서 이렇게 가는 사람도 있다는 거고요. 그리고 어 대부분 이제 끊으면 그 증상이 사라진다라는 거. 그래서 본인이 원하면 그 언제든지 끊을 수 있고, 또 일본 이제 환자분들이 나는 애를 가져야 돼서 이제 걱정이 된다, 결혼을 앞뒀는데 탈모 약을 끊는다고 해서 금방 머리가 <laughs> 빠지는 건 아니니까 그 걱정이 크면 좀 쉬면 되는 겁니다.
네.
한 일 년 쉬고 가족 계획을 해서 잘 아기가 생기면 물론 먹으면서도 아무 문제가 없긴 한데, 그 일단 뭐 걱정이 되면 어차피 이게 자기 삶의 질을 높이기 위해서 하는 건데 걱정이 되면서 이 약을 먹는 그 정도는 저는 보통 이제 권유하지 않고요.
네. 음. 네.
그냥 편하게 하시고 나중에 좀 빠졌더라도 약을 안 먹으면 빠지더라도 다시 약을 복용하면 다시 또 만회가 되거든요. 좀 편하게 생각을 했으면 좋겠어요.
탈모라고 해서 다 같은 탈모로 통틀어서 얘기할 게 아니라 원형 탈모와 남성형 탈모라고 일반 안드로겐성 탈모를 우리가 구분해서 말씀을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남성형 탈모에 대해서 아까 말씀하신 현재 가장 중요한 치료법은 약물이다라고 하셨어요.
네네. 예, 예.
그런데 혹시 또 더 많은 분들이 남성형 탈모증 분들이니까 연구되는 게 있습니까?
학회를 가보면 뭐 여러 가지 뭐 그 새로운 모낭을 아예 만들어내기 위한 조직공학이죠. 털의 구조를 만들어서 아예 이제 재생을 시키는 뭐 이런 것들에 대한 연구들이 행해지고 있는데요. 그 아직까지는 조금 시기상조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데이터들이 생각보다는 좋지 않고 아직까지는 초보 단계에 가깝고요. 동물이나 이런 데에서는 구현이 잘 되는데 이 사람은 좀 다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조금은 멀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렇지만 뭐 새로운 의학의 발전은 굉장히 빠른 건 사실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놓치는 뭔가가 어느 날 갑자기 어디선가 나올지도 모르겠죠. 지금은 이제 그런 먹는 약에 대한 부담 때문에 주사제로 뭐 매일 안 먹고 한 달에 한 번 맞으면 어떨까, 바르는 약으로 바꾸면 어떨까, 뭐 이런 식으로 좀 이제 기존의 약을 투여하는 방식을 바꾸거나 그런 것들이 좀 오히려 더 앞으로 더 빨리 올 수 있을 것 같고, 새로운 전혀 다른 새로운 약들은 아직까지 조금 기다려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은 듭니다.
아. 음.
제가 공부를 안 해서 잘 모르는 것 같습니다.
아이고, 무슨 말씀이, 아이고, 무슨 말씀이세요.
<laughs>
일단 교수님 말씀 들어보면 기본에 충실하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상황에 따라서 약간씩 응용을 할 수 있지만 그래도 기본에 충실하는 게 지금으로서는 네, 제일 좋은 방법이다.
네네. 네. 현재까지는 그렇습니다. 네. 네네.
처음에 말씀드렸습니다만 탈모 여지도는 어, 우리 주위에 많이 계시는 탈모 명의분들을 이렇게 소개하는 인터뷰 시간입니다.
네네. 예.
강훈 교수님이 우리 최광성 교수님을 소개해 주셨듯이 우리 최광성 교수님도 교수님이 생각하시는 탈모 명의라고 생각하시는 분 한 분만, 어떤 분을 소개해 주실까요?
네네. 네. 아, 예. 예, 뭐, 제가 생각해 보기에는 뭐 너무 훌륭하신 분이 많은데, 서울대 병원의 권오상 교수님을 그 소개해드리고 싶습니다.
네.
서울대병원에서 전문으로 탈모 환자를 보시고 또 그 연구도 많이 하셔서 제가 아까 말했던 그런 모낭의 재생 이런 쪽에 그 기초 연구를 많은 업적을 이미 쌓으셨습니다. 가서 들어보시면 조금 더 이런 새로운 지식들, 새로운 트렌드를 더 잘 설명을 해주실 것 같아요.
서울대학교 권오상 교수님.
네네.
그럼 다음에 저희가 가서 만나 뵙고 좋은 말씀 듣기로 하겠고요.
네. 네네. 네네. 아.
교수님과의 시간을 마치겠는데요. 오늘 정말 감사합니다, 교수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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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감사합니다.